안녕하세요. 충청도 금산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와, 더워서 그런지 더 배고파지는 것 같아요. 걸으면 걸수록. 오늘은 좀 도너츠를 좀 싸가지고, 도너츠. 보시다시피 주변에 뭐 식당도 없고 마트도 없고 시골은 진짜 그래요. 차 없으면 힘들어. 차 없으면 딱 진짜 굶기 딱 좋은 곳이야. 뭐 마트 찾아가려면 한 2시간만 걸어가면 돼요. 요거 별거 아닌데 요게 좀 길게 하다가 이 발을 잡더라고, 발목을. 컨테이너에 많이 보죠. 근데 컨테이너가 어떻게 생긴 컨테이너인데 저렇게 높지? 야, 창문 뺀 거 봐요. 창문 빼고 문짝도 빼고, 이런 정도면은 화장실도 있고 방도 있고 부엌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을 것 같아. 위에는 시골집 있고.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는 싸요. 한 300만 원이면은 되는 거죠. 현금 많이 들고서 여기서 살다가 지루하면은 서울 호텔에 가서 하룻밤 자고, 그리고 또 해외여행도 가고, 또 여기 와서 또 쉬고, 계속 뭐 회전이죠 뭐. 인생은 무한 반복이거든요. 어쨌든 참 재밌는 집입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